어머, 이건 꼭 봐야 돼. 질주 가능. 무조건 질주 가능이고 텔레포트 안되고 다른 스킬 안되고 무조건 해머로만. 일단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잡몹 다 부시고 가기. 혹시 또 알아? 여기서 좋은 룬이 또 뜰 수도 있어요. 잘 잡히는데? 오호. 모든 일, 이, 삼, 사 층, 일, 이, 삼 층까지 다 모든 몹 다 없애기. <laughs> 이거 어떻게 잡냐? 밑에서 위로 올라와야지. 그렇지. 길 연결돼 있죠? 아, 이거 되는 거 맞냐 이거? 아, 반사 데미지가 있어요? 저 반사 데미지 없지 않나? 아, 반사가 있네? 질주로 죽이면 안 됨? 그럼 질주도 빼버릴게요 그냥. 아, 그래도 맵 잘 만난 것 같은 느낌. 와, 소서로 마법 안 쓰기? 그럼 뭐로 잡아야 됩니까? 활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일단 여기서 질주로 달려볼게요. 일 층 끝난 것 같거든요? 소리 들리면 바로 멈춥니다. 여기가 남아있었네. 오케이, 이 층 가겠습니다. 어, 생각으로, 생각으로 금방 끝났어. 와, 헬이다 이거. 넌 뭔데 안 맞냐? 진짜 뭔 수로 잡지 이거? 오, 잡았다. 맵이 연결이 안 돼 있었으면은 진짜 깨기 더 힘들었을 텐데 맵이 다행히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. 너는 내가 좀 이따 팬다. 내가 저기서 시간 끌면 안 돼. 어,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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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땡겨오면 돼, 땡겨오면 돼. 여기서 잡으면 돼. 딱 잡는 데서 딱 계속 잡으면은 애들은 어렵지 않거든요. 여기가 이게 헬이네, V자가. 그러니까는 성현님 말처럼, 성현님이랑 박지한님 말처럼 네크로맨서 해골만 사용해서 뚫기, 아니면은 법사 마법 안 쓰기, 그런 거 있으면 완전 핫했을 것 같은데. 원기는 써도 되죠? 와, 이거 못 내려간다 이거. 뚫려있는 데가 아니었네 이거.
뭐야? 나 왜 텔레포트 쓰냐? 지 맘대로. 어, 거의 다 끝나고 있어요. 넌 앞으로 안 땡겨오냐? 걸어와라. 그래. 야, 좀만 더 와줘. 안 돼. 그래, 그래. 여기가 헬이네. 이게 딱 그 선에 딱 걸려있어. 어, 됐다. 너는 왜 지하에서 나타나니? 됐어, 됐어. 뚫렸어, 뚫렸어. 꼬맹이들은 다 온단 말이야. 애벌레들은. 됐다. 뚫었다, 뚫었다. 뚫었다. 이거 아예 한 번 하라고 하면은 재미삼아 하죠. 두세 번 하면 이제 거기서 멘탈, 멘탈 바사삭 하겠죠. 일단 저 위에부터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장갑은 왜 벌써 <laughs> 내구도가 삼밖에 안 되냐? 여기도 all clear? 그쵸. 이게 안 맞는 곳 양쪽으로 나와서 연결 안 되면은 진짜 바사삭 합니다, 이거는. 그래, 스태미나만 좀 가져가라. 어차피 룬 소리는 나니까. 마무리 돼갑니다. 끝났습니다. 네, 성현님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감사했습니다. 생각한 거에 비해서 너무 안 걸렸어. 한 제가 느끼기에 한 이십 분? 이십 분 걸렸네, 현재까지. 솔직히 한 번은 할만한데 여러 번은 못하겠어요. 호랭이님 오늘 재밌었으니까 나중에 또 다른 거 시키실 거 있으시면 또 얘기해주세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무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